SNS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을까요? 이천십팔 년 한국미디어패널 조사 결과에 따르면 두 명 중 한 명가량이 이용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십팔 세에서 삼십사 세 사이의 젊은 층의 경우 열 명 중 여덟 명 이상이 SNS를 이용하는 것으로 나타나 SNS 이용률은 연령대가 낮을수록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별로는 남성이 여성보다 SNS 이용률이 조금 높게 나타나긴 하지만 성별 이용률 격차는 점차 감소하고 있습니다. 페이스북, 카카오스토리, 트위터, 네이버밴드, 인스타그램의 순서로 많이 이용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그간의 추이로 보았을 때 카카오스토리 이용률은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인스타그램 이용은 큰 폭으로 증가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인스타그램 이용률이 이천십팔 년 가장 큰 폭으로 증가했는데요. 주로 십 대에서 삼십 대 여성 이용자를 중심으로 인스타그램 이용이 급속히 확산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연령대가 높을수록 카카오스토리와 네이버밴드가, 연령대가 낮을수록 페이스북의 이용이 높은 경향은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루에 SNS를 하느라 소비하는 시간은 얼마나 될까요? 하루 평균 오십육 분 정도 SNS를 이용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SNS를 가장 많이 이용하는 세대는 이십 대로 하루 평균 한 시간 칠 분 정도 이용하고 있고, 이십 대 다음으로는 십 대, 삼십 대, 사십 대의 순으로 이용량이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SNS 접속은 주로 스마트폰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스마트폰을 통한 SNS 이용량은 하루 평균 오십이 분으로 SNS 접속 시 스마트폰 이용 비중이 구십이 퍼센트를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SNS 이용자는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며 특정 SNS 이용 쏠림에서 다양한 SNS 이용으로 이용 행태가 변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성별, 연령대별로 선호하는 이용 방식이 다르게 나타나고 있어 향후 특정 계층별 맞춤형 마케팅 채널, 쇼핑 플랫폼으로서의 SNS 기능 확대에 주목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